안녕하십니까 부모님, 반갑습니다. 대치MSG영재교육의 전진홍 원장입니다. 자, 오늘 우리 학습 사춘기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요. 이 사춘기라는 이 부분에 대한 것들 이슈가 뜨겁더라고요. 근데 그냥 단순하게 사춘기를 논하는 것보다 우리 학습 사춘기라는 이 타이틀로 부모님에게 말씀을 조금 조금 조금씩 시리즈로 우리 한번 전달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 학습 사춘기 과연 우리가 어떻게 지내야 될 건가? 근데 이 학습 사춘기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실제로 우리가 언제쯤일지 예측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 대치동 아니면 대치동 우리 바깥쪽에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이 학습적인 부분들이 과열되어지면서 사춘기 아닌 때 아닌 사춘기가 또 와서 힘들어합니다. 특히 입시를 앞두고 있는 우리 고등학교 1학년, 고등학교 2학년 학습 사춘기 제대로 옵니다. 자, 근데 이 사춘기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볼 때 어떤 때가 학습 사춘기인가 참 고민이 많이 되시죠? 근데 부모님, 학습 사춘기에 도달하면요, 그냥 일반적인 사춘기하고는 다른 것 같으네요. 아, 다른 것 같아요. 아하, 벌써요. 아, 죄송합니다, 본부장님. 네, 한 번 더 할게요. 네, 이렇게 네, 사춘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냐면 네, 촬영 사춘기. <laughs> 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우리가 겪다 보면요, 정말로 때 아닌 것 때문에 우리가 질풍노도의 시기가 오기도 하지만 학습적인 어떤 통찰력이 없는 네, 하나의 예, 계속 바운스만 타는 네, 또 시기가 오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이런 학습 사춘기가 오면 성적이 올라가야 되는 건 또 아니잖아요. 못 오르잖아요. 왜? 고민만 계속하다가 시간만 가니까 어떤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내가 어떤 시간적인 투자를 할 수가 없는 게 참, 그쵸, 아이러니하죠. 근데 이런 때에 우리 부모님이 딱 등장하시면 뭔가 도움을 갖다 주기보다는 너 왜 그러니? 너 공부 안 할 거야? 야, 학원 왜 안 가? 아, 엉덩이가 그렇게 무거워서 너 어떻게 하려고 그래? 막 이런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쏟아내십니다. 어떤 경우에는 제가 듣도 보지도 못한 이 말들을 해대시는 우리 부모님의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 자녀가 과연 어떤 생각이 들까? 참, 예. 근데 우리 또 자녀들은요, 또 학원에 와서 이런 이야기를 다 쏟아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이야기하는 것 중에 집에서 엄마 아빠가 무엇을 하고 그다음에 집에서 엄마 아빠에게 들은 얘기를 학원에 와서 감정의 쓰레기통처럼 뱉어내지 마. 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를 제가 왜 그러냐면 학원에서 만약에 선생님들에게 그렇게 쏟아내면 수업을 해야 되는 선생님들은 감정의 노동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 학습에도 영향이 가기 때문에 실제로 학생뿐만 아니라 선생님도 네, 그 부분에 대한 이 여파, 네, 그 과정에서 네, 이렇게 이렇게 과정에서 아, 죄송합니다. 아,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어머님 진짜 사춘기가 오네요. <laughs> 진짜. 연타로 와요, 진짜. <laughs> 네, 이렇게 물론 부모님들께서 제가 말을 이렇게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사춘기적인 이 부분의 요소를 네, 나이를 먹어서도 가지고 있다니까요. 아, 정말 네, 이렇게. 근데 이 사춘기 정말 네, 심각하죠. 하지만 우리 눈치 보는 사춘기가 오면 제대로 학습 사춘기 왔구나 이런 생각들을 좀 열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사춘기 부분에 대한 거를 안 나와요. 네. 아, 네. <laughs> 오늘 여러 사춘기가 오네요. <laughs> 자, 넘길게요. 네, 네, 학습 사춘기. 자, 바로 감정의 파동입니다. 오늘은 이 촬영을 갖다 하기에 앞서서 개인적으로 학원에 좀 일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약간 흥분한 상태가 됐는데, 자, 이 감정의 파동이 오게 되면 저처럼 지금 이렇게 말도 잘 안 나와요. 네, 그리고 행동도 지금 네, 으아! 누르는데 잘 안 돼요. 자, 근데 우리 자녀들은 그런 경험마저도 없고 그런 흥분에 대한 부분의 주체를 할 수 있는 어떤 조절 능력에 대한 부분들이 어른들보다는 떨어집니다. 자, 근데 이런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 사춘기가 정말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성장과 발달에 있어서 여기가 가장 밑바탕, 네, 되기 때문이죠. 사실 밑바탕이 되는 제일 바닥에서의 출발인 이 사춘기가 어떻게 형성되어지느냐에 따라서 어른일 때 감정에 대한 부분의 조절이 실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춘기 이 시기를 잘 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근데 학습 사춘기는 이 성장과 발달에서 중요한 시기이기는 하지만 내가 무엇인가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중요합니다. 성격적인 부분의 사춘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사춘기지만 학습 사춘기는 중학교에서 고등학교처럼 또 고입과 대입에 관계되어진 어떤 목적성을 가질 때 확실히 나타납니다. 자, 근데 왜 사춘기 때마다 우리가 이렇게 감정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을 겪어야 되는 건지 정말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 감정적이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사실 불안감에서부터 오는 게 아닌가 내 생각이 되어져요. 아까 제가 막 더듬거리고 버벅거리고 막 이게 하는 거 보셨죠? 근데 그때 우리가 감정이, 네, 보셨나요? 얼굴 표정? 네, 싹 바뀌잖아요. 네, 근데 우리 아이들, 우리 자녀들도 네, 그렇게 돼요. 부모님들이 나이가 지금 40대, 50대가 되신다고 해도 왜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사춘기가 젊을 때, 우리 청소년 때 사춘기가 아니라 40 들어서 나오는 사춘기와 50 들어서 나오는 오춘기가 있다고. 자, 그런 것처럼 감정의 변화는 나이를 먹더라도 언제든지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감정적인 부분에 대한 거는 우리 자녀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사실 우리가 시기적으로 경험상에 누적되어진 이 양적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감정에 대한 부분의 대립 충돌이 있을 때 감정이 풍부한 사람보다도요, 감정이 없는 사람이 겪는 불안감이 훨씬 더 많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심리적인 변화에 대한 어떤 불안감 때문에 사춘기 때는 정말 감정적이 된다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근데 정체성에 대한 어떤 자신의 고민을 이게 공감할 수 있는, 공감시킬 수 있는, 또 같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어떤 존재감이 있는 그 대상이 없다는 점이 더 감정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안전한 환경이라고 하는 건데, 감정을 쏟아낼 수 있는, 내가 아무런 터치 없이 감정을 갖다 뱉어낼 수 있는 그런 안전한 환경이 우리 청소년기에는 없어요. 어머님들, 아버님들도 아시잖아요. 저요? 저는 솔직히 이때 감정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쏟아내는 것보다 이 사춘기 시절에 내가 어디 가서 시간적으로 뭔가 생각 안 하고 딴 거 할 수 있는 시간은 오락실 가서 보글보글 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laughs> 너클 줘. 막. <laughs> 네, 정말 오래된 시기 같지 않아요? 근데 이걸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리고 그런 해소할 수 있는 환경이 그나마 있었기 때문에 진짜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 넘어갈 때 잘 지내간 것 같아요. 근데 이 감정적이 돼가는 이 아이들을 우리 부모들은 자신이 겪은 사춘기 시절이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편하게 해주고 싶고 조금이라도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부분들을 잡아주고 싶으세요. 자, 근데 이 잡아주고 싶은 이 마음을 우리 부모님들이 너무 지나친 관심으로 다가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no입니다. 네, no예요. No. 자, 그리고 이 심각한 것도 no예요. 아니, 이야기를 하는 건 좋은데요. 갑자기 심각해져서 너 여기 앉아봐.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근데 그런 경우들은 우리 자녀들이 거기에는 이 부분의 말을 듣고 앉기 전부터 벌써 몸은 경계하고 정신적으로 벌써 멀어지게끔 되어집니다. 그래서 지나친 관심 갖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심각한 건 조금은 놓으세요. 그래서 편하게 자녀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힘 뺀 태도가 정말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른들이지만 우리가 너희들처럼 정말 힙하게 우리도 너희들과 같은 생각을 할 수가 있어라는 이 감정적인 부분들을 좀 전달해 줄 수 있는 부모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감정의 조절을 통한 어떤 학습과 고민에 대한 균형 유지인데 이게 제일 중요하죠. 사실은 우리가 감정을 조절한다라고 하는 거는 쉬운 듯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사실 감정을 조절할 때 사람이 대부분들이 굉장히 차가워져요. 근데 이 냉한 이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통해서 감정적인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이게 쏟아낼 수는 없지만 그런 이야기들을 갖다가 할 수 있는 공감대 형성과 또 어떤 경쟁에 대한 부분들을 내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대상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균형 확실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갖다 할 때는 어떤 학습적인 이야기만 100% 하는 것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일단 학습적인 이야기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늘리지 마시고 처음에 0부터 출발을 하세요. 그리고 조금씩 늘려가면서 20, 30이 됐을 때 나머지 흥미나 취미나 또는 맛있는 음식 얘기들을 70, 80%를 하세요. 그러다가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어떤 고민과 자신에 대한 진로의 이야기가 나왔을 때 그때 이 비율을 조정을 하셔도 충분히 부모님이 말하시고 싶은 말씀, 전달하고 싶은 어떤 마음을 충분히 전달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게 있죠. 바로 경청, 잘 들어주는 거죠. 사실 저도 잘 듣지 못합니다. 근데 이 경청이라는 이 부분에 대한 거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예전보다는 훨씬 더 잘 들어주는 이 태도를 취하는 거는 저도 느껴요. 근데 이 경청이라는 게 왜 느끼냐면 잘 들어보면 내가 그 사람의 감정에 뱉어낸 부분들을 내 귀에 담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근데 이 경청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냐면 상대방의 고민을 알고 대처를 할 수 있거나 아니면 핵심만 꼬집어낼 수가 있어요. 물론 내 이야기를 갖다 듣고 말이 안 먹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러지만 이 감정적인 부분을 이기는 데 있어서는 경청만큼 좋은 게 없다. 그래서 사춘기에 우리가 접어드는 자녀 또는 학습 사춘기에 우리 접어든 고1과 고2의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들을 좀 많이 들어주시면 정말 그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경험이 많다고, 우리 어른이 경험이 많다고 경청하지 않고 정말 말을 많이 이렇게 우리가 더 해버리면 진짜 말하려고 왔다가 하고 싶은 말 없는데요 라고 이렇게 하고 돌아가 버리는 자녀의 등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자녀의 등이 딱 보이는 순간 가슴이 철렁하지 않으세요? 네, 그렇게 느끼시는 부모님들도 많이 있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근데 그 자녀의 등을 보고 자녀의 방문이 닫힌 순간 더 이상 그 공간의 적막감은 어떻게 이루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렇게 되기 전에 내 하고 싶은 말 없어요라는 소리를 듣기 전에 내 이야기를 쏟아낼 때 조금이라도 더 들으려고 노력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야기 다 끝나고 나서 그런데 더 할 이야기 없어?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면 또 쏟아낼 이야기가 있겠죠. 만약에 없다면 그때 가서 이야기를 하셔도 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공부할 때 불편한 것도 없어? 그 다음에 공부할 때 더 필요한 것도 없어? 뭐 문구, 지우개는 뭐, 자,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이 왜 중요하냐면 사실 아이들에게 가지는 관심에 대한 어떤 이 표현이 별로 중요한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에서 그 대상이 누구냐가 중요하더라고요. 뭐냐면 지우개가 없으면 그 지우개가 없는 것을 챙겨주는데 그 학생을 위해서 챙겨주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거기에서 공부에 대한 어떤 그 결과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만 생각해서 공부하라고 주는 거야 라고 하기보다는 너를 위해서 주는 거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훨씬 좋은 표현이더라고요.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상이 자녀인 것을 인식시킬 수 있는 말과 질문들을 해주시는 것이 부모님으로서의 어떤 위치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자녀가 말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자녀가 말을 할 수 있는 대상자가 없다라고 하는 걸 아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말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부모님일수록 내 아이가 정말 입을 한마디도 안 열어요. 그래서 나중에 부모님하고 같이 오게 되면 사실 보통은 아이들이 먼저 울게 되는데 그 아이들하고 우는 일이 없어요. 이런 부모님들은. 뭐 어떻게 되느냐? 각 세우면서 서로 말다툼이 벌어져요. 왜? 말을 할 수 있는 어떤 장소에 오게끔 되니까 그동안 쏟아낼 수 없었던 것들이 다 쏟아지게 되어지면서 언성이 높아지는 그런 사태들이 벌어지게끔 됩니다. 자, 일단은 우리 부모님들께서 이 동기부여에 대한 부분들은 이 암기식 수업처럼 주입할 수가 없어요. 동기부여는 스스로가 불러일으켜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주입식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기부여는 반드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이어야 되니까 그 불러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겠죠. 그래서 자녀의 주변에 우리 자녀에게 도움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먼저 좀 찾아보실 수 있는 어른, 부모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학습 사춘기에 대한 이야기 오늘 짤막하게 드렸는데요. 다음번 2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